부터 우리는 또 열왕기상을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게 됩니다. 열왕기서는 다윗에게서 이제 솔로몬으로, 그리고 솔로몬에서 이렇게 분열 왕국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그 왕들의 이야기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순종하고 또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인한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심판들을 보여주는 그런 역사적인 기록들을 보여주는 것이 열왕기서입니다. 이 열왕기서를 보면 이 열왕기서는 사무엘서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되어 있는데 그 중심은 왕입니다. 왕의 중요성을 사무엘서에서도 계속 이야기하지만 특히 이 열왕기서에서도 이 왕의 중요성을 매우 강조하고 있는데 왜 특별히 왕을 강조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다스리는 이 신정 이스라엘 국가의 그 대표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바로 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왕은 이스라엘의 전체를 대표하기도 하고 때로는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들을 왕을 통해서 보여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는, 그럼으로써 이 왕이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느냐 순종하지 않느냐, 이것은 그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모습과 직결되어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왕으로 인해서 왕이 하나님을 잘 섬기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을 잘 섬기고, 왕이 하나님께 불순종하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그러다 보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들과 하나님의 심판들을 왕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동일하게 다 경험되어지는 것, 그것이 이 열왕기서의 어떤 역사적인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열왕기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몰락을 하는지, 왜 심판을 받고 있는지, 왜 분열하게 되는지를 계속 보여주고 있는데, 그것은 단순히 그들이 멸망할 이유들을 이야기하는 것을 중요하게 여긴 것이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하나님의 그런 징계 속에 있지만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면 언제든지 하나님이 다시 그들을 용서해 주시고 그들에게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그 부분들을 하나님은 더 강조하기를 원해서 열왕기서의 그런 사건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열왕기서는 특히 이 역대서랑 역대기랑 거의 같은 맥락을 가지고 있는데 동일한 사건을 보면서도 관점이 좀 많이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특히 열왕기서는 그 선지자의 어떤 관점에서 보는 그런 성경입니다. 선지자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전하는데 대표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심판, 경고를 전하는 사람이 선지자입니다. 너희들이 이렇게 안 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렇게 진노하셨다라는 그런 진노들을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심판들을 이야기하는 것이 열왕기서고, 역대서는 제사장들의 어떤 관점으로 보는 그런 성경입니다. 똑같은 사건이지만 제사장들이 보는 관점은 무엇입니까? 너희들이 범죄하고 돌이키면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회복시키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히 이 역대서기는 포로 이후에 그들이 다시 돌아오는 하나님의 회복에 대한 소망의 메시지를 담고 있는 것이 역대기서입니다. 열왕기상은 특별히 1장에서 11장 그리고 12장에서 22장 이렇게 두 파트로 나눴는데, 이 전반부는 새롭게 이제 왕이 되어서 솔로몬의 어떤 역사, 어떤 다스림 속에서, 그리고 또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이렇게 타락하는 모습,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후반부에 이렇게 분열하게 되는 그런 기록들을 가지고 있는 것이 열왕기서의 구조적인 모습입니다. 오늘 그 시작이 바로 1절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오늘 1절에 다윗 왕이 나이가 많아 늙으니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아니한지라 라고 다윗 왕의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특히 다윗 왕의 노쇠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연세가 많이 들어서 육체적으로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않겠다라는 이 부분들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부분들은 성경적으로 보게 되면 따뜻하지 않겠다라는 것은 이 다윗이 이제 어떤 성적인 그 충동들을 더 이상 느낄 수 없는 그런 노쇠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종들이 왕을 위해서, 다윗 왕을 위해서 그 수넴 여자 아비삭을 데려와서 수종들게 합니다. 그리고 다시 그를 회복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돕지만 3절에 어떤 4절에 다윗 왕이 잠자리는 그와 같이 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표현함으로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않았다. 그의 어떤 노쇠함을 보여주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람은 어느 순간 다 노쇠함을 갖게 됩니다. 어느 순간 우리는 더 이상 어떤 삶의 기능들을 다 할 수 없는 그런 시대가 다 옵니다. 어느 누구도 이거는 지나갈 수가 없는, 아까도 우리가 불렀던 찬양처럼 지금까지가 은혜고 이제 곧 우리가 주님을 배울 날이 이제 곧 오는, 그건 모든 사람들에게 다 오는 이치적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부분들을 성경에서 왜 열왕기상에서 이거를 강조를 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 주셨던 그 이제 언약이 이제 새롭게 넘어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다윗하면 우리가 떠오르는 장면이 몇 가지가 있죠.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뭘까요? 다윗하면 떠오르는 거, 골리앗 사건 아닙니까? 골리앗을 대항해서 싸워서 이겼던 그 다윗의 그 용맹함, 그리고 그 다윗이 그 정복하면서 가졌던 그 담대함, 그 위대함, 다윗의 그런 그 굉장히 힘 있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는 늘 기억하고 있는데 지금 오늘 1절부터 4절까지의 모습을 보면 다윗이 전혀 이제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없는 그런 정말 나약한, 정말 생각할 수 없는 그런 다윗의 모습들을 우리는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제는 우리의 인생을 마무리하고 새로운 삶을 우리는 계획하고 또 소망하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마지막이 있지만 그 마지막이 마지막이 아니라 새로운 삶의 시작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새로운 삶의 시작은 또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고 있는 사람들은 이 땅에서 인생이 쇠약해지고 마무리됐지만 우리에게는 다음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의 삶은 더욱더 영광스럽고 아름다운 그런 삶이 우리에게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4장 8절 말씀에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서 사나니 그러나 살아 죽으나 우리가 누구의 것이라고요? 주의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 사는 것이 비록 어렵고 힘든 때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그때가 끝이 아니라 우리에게 있어서는 정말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광스러운 삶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그 나라를, 그 때를 소망하면서 지금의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서 날마다 기도하는 것이 정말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고 있는지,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고 있는 삶의 모습은 전혀 다른 것입니다. 다윗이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고 살았으면 하는 그런 모습들이 좀 비춰졌으면 좋았을 텐데 오늘 그러지 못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다윗도 그의 마지막을 준비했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면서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셨던 은혜들이 그의 다음 세대에게 넘어가야 되는 그런 준비들을 시작했어야 되는데 오늘 모습을 보면 그러지 못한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다음 왕위를 이어줄 사람을 세워야 되는데 그 준비가 늦어지자 어떤 일이 생깁니까? 세 번째 아들 아도니야가 반역을 하는 그런 빌미를 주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결국 이것이 다윗이 다음 세대를, 다음 왕위를 준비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오는 또 골육의 참담함을 또 가져오는 그런 사건을 보게 됩니다. 5절에 보면 아도니야가 스스로 높여 왕이 되려고 합니다. 자기를 위하여 병거를 만들고 자기를 위하여 기병과 호위병을 준비하게 됩니다. 그리고 주변의 사람들을 모아서 자기가 왕이 된 것을 선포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일에 요압과 제사장 아비아달이 같이 도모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7절 말씀에 보면 아도니야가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제사장 아비아달과 모의하니 그들이 따르고 도왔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도니야가 왕으로 등극하지도 않고 왕이 되지도 않았고 왕으로 누구도 임명하지 않았는데 스스로가 왕으로 선포하고 스스로가 자기를 위해서 왕이 되겠다는 그 일에 요압과 제사장 아비아달이 함께 도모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압은 누구입니까? 평생 전쟁터에서 다윗을 대신해서 맨 앞에 나와서 목숨을 걸고 전쟁의 싸움에 참전했던 그런 용사가 아닙니까? 또한 아비아달은 어떤 사람입니까? 다윗이 압살롬을 위해서 도망가는 그 순간까지도 끝까지 충성했던 사람이 아비아달이 아닙니까? 이렇게 요압과 아비아달이 충성스러운 이 두 사람이 다윗을 버리고 지금 어떤 아도니야에게 함께 새로운 왕을 세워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충성스럽던 요압과 아비아달이 아도니야 편에 서는 모습을 보게 될까요? 그것은 1절 때문에 그렇습니다. 1절에 다윗 왕이 나이가 많아 늙으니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아니하였다는 지금 다윗의 상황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의 쇠약한 모습과 반대로 지금 아도니야는 어떤 사람입니까? 굉장히 젊고 강하고 용맹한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6절을 말씀해 보니까 그는 압살롬 다음으로 태어난 자요 용모가 심히 준수하였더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압살롬을 이야기하면서 용모가 심히 준수했던 사람으로 지금 아도니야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아도니야가 지금 다윗보다는 훨씬 기대가 넘고 촉망받고 더 멋있는 그런 모습을 비교함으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요압과 아비아달이 아도니야 편에 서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다윗이 기름 부은 그 순간 사무엘에게 하나님께서 하셨던 말씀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지금 요압과 아비아달은 그 외모, 그 건장함, 그 모습을 아도니야에게 보고 아도니야 편에 섰습니다. 다윗에게는 더 이상 흠모할 만한 것이 없습니다. 더 이상 힘이 없습니다. 다윗에게는 더 이상 이제 왕으로서의 그 큰 능력을 나타낼 수 없는 그런 모습을 보자 어떻게 했습니까? 아도니야 편에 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진정한 왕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 왕을 대신, 여호와 하나님을 대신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가야 될 그 왕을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직접 선택하십니다. 왜 그랬을까요? 우리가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왕은 대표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이스라엘을 대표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고 하나님의 그런 뜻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에게 전달함으로 그들을 잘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책임이 왕에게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직접 왕을 선택하십니다. 그 왕을 선택할 때 하나님을 경외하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잘 청종하는 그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왕으로 선택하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 그러나 아도니야는 어땠을까요? 아도니야는 하나님 앞에 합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성경 어디를 봐도 아도니야의 외모는 등장하지만 아도니야가 정말 중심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있지 않는 모습을, 섬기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5절에 그가 스스로 높여 이르기를, 자기 자신을 스스로가 높이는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이 와, 당신이 왕이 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높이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높여 자기가 왕이 되겠다고 선포합니다. 뿐만 아니라 자기를 위하여 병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왕은 자기를 위해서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온전히 이끌어가야 될 사람이 바로 왕인 것입니다. 그러나 아도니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기의 욕망과 욕심을 위해서 왕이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의 왕으로 세움을 받은 사람은 자신의 욕망과 욕심을 쫓아 살아가는 것이 아니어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보는 요압과 아비알 역시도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들만의 욕심과 욕망들이 합해져서 같이 7절에 모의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죄악이고 이 권모술수, 사람들이 하는 이 권모술수는 결국 자신들을 망하게 되는 그런 일들을 가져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자신이 왕이 되고 자신의 욕심과 욕망을 쫓아 산다는 것. 혹시 이것이 지금 아비아달에게만 있는 것이, 아도니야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요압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 자신에게도 분명히 이런 부분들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욕심을 따라 살고 우리의 욕망을 위해서 살고 우리가 뭔가를 더 얻으려고 발버둥치고 하는 모습들, 정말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살아야 되는 우리의 삶들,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사는 삶이 아니라 나만을 위한 삶들, 만약에 우리들의 그런 삶들이 있다면 그 삶들을 우리는 내려놓고 회개하고 돌이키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나 죽으나 우리는 주의 것이라는 그 말씀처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데 우리의 삶을 온전히 드려지는 것.
야고보서 4장 10절 말씀처럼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그렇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높여주시고 우리의 삶을 풍성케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다윗이 자신의 다음 세대를, 다음 시간을 준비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이렇게 골육간에 또 죽이는 그런 참담한 일들을 가져오게 될 것입니다. 이런 참담함이 다윗의 쇠약함과 다윗의 그런 한계성에서 오는 그런 일이 문제가 터진 것입니다. 만약에 다윗이 강건했다면, 다윗이 정말 이렇게 총명했다면 아도니야가 이런 반역을 할 수 있는 이런 일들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까? 우리의 삶이 지금 건강할 때는 성령 충만하고 또 우리가 삶이 매 순간 어떤 능력이 있고 담대할 수 있지만 우리의 삶이 언젠가 또 힘들어지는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우리가 우리의 영적으로 우리가 더욱더 깨어서 무장하고 더욱더 성령의 충만한 삶으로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언제 하루는 반짝 성령의 충만함과 하나님의 뜻을 살고 어느 날은 또 내 욕심과 내 욕망으로 살고, 그것이 아니라 늘 성령의 충만함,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것은 한순간에 되지 않더라고요. 나중에 잘 되겠지가 아니라 지금부터, 어려서부터 그런 삶을 쭉 살아갈 때, 우리가 아까도 기도한 것처럼 우리 평강교회 어린아이들이, 우리 학생들이, 청년들이 그때부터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고 성령의 다스림 속에서 쭉 살면 그들의 남은 심지어 육신이 쇠하고 노쇠한 그런 상황 속에서도 어떻게 돼요? 정말 성령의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박 권사님도 늘 새벽에 기도하시고 이 모습들을 보면 참 성령의 다스림 속에서 평생 살아가는 모습이 참 멋있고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우리의 삶이 그런 삶의 어떤 좋은 모델이 우리 주변에도 많이 있습니다. 다윗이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면 이런 일들은 일어나지 아니했을 것입니다. 드디어 이 일들을 나단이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그 영적으로 무뎌졌던 그 모습들, 영적으로 정말 준비하지 못했던 그 모습들을 일깨워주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밧세바를 찾아가고 솔로몬을 왕으로 세워야 될 부분들을 다시 한번 밧세바를 통해서 다윗에게 이야기하게 됩니다. 단순히 밧세바의 아들이기 때문에 솔로몬을 왕으로 세워야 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다윗은 밧세바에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겠다고 이렇게 언약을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했던 그 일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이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겠다고 이미 약속하셨던 모습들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경을 한 구절 좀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역대상 22장 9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역대상 22장 9절에서 10절 말씀. 같이 한번 찾았으면 읽어볼까요? 보라, 한 아들이 내게서 나리니 그는 온순한 사람이라. 내가 그로 주변 모든 대적에게 평온을 얻게 하리라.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그의 생전에 평안함과 안일함을 이스라엘에게 줄 것임이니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지라. 그는 내 아들이 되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어 그 나라를 왕위를 이스라엘 위에 굳게 세워 영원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셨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이미 솔로몬이 왕으로 세워줄 것이라고 다윗에게 언약하셨고, 다윗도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밧세바에게 약속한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나이가 많이 들어서 영적으로 무뎌지니까 이 약속을 잃어버리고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아도니야가 이렇게 반역하는 일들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나단은 그 하나님의 언약들을 다시 한번 다윗에게 일깨워 주게 됩니다. 만약에 다윗이 이렇게 우유부단하지 않고 빨리 왕으로 솔로몬을 임명했다면 아도니야나 요압과 또 아비아달이 반역하는 일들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결국 그제서야 다윗이 하나님의 언약들을 기억해서 정신이 번쩍 났을 것입니다. 나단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던 그 약속의 말씀이 기억났습니다. 그래서 즉각적으로 모든 백성들이 솔로몬을 왕으로 인정할 수 있도록 그런 일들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자 비로소 아도니야와 요압과 아비아달이 그 반역을 멈추고 솔로몬을 왕으로 인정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물론 우리가 이제 또 앞으로 말씀을 읽다 보면 또 등장하게 될 거예요. 또 반역하는 일들이 생기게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이제 솔로몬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새로운 리더십으로 솔로몬을 세우는 모습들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제3대 왕으로 솔로몬이 세워집니다. 다윗이 육체적으로는 쇠하지만 영적으로 쇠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육신은 쇠하지만 우리의 영혼은 날마다 강건해져야 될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4장 12절 말씀에 보면 우리의 육신은 쇠하지만 우리가 날로 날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영혼은 더 강건해지고 멋있는 모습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날마다 기도하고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 언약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게 될 때 우리의 영혼은 날마다 날마다 몸은 비록 약하고 움직일 수 없고 힘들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의 영혼은 더 멋있게 세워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나의 욕심을 버리고 나의 욕망을 버리고 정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잘 분별해서 그 하나님의 뜻을 순종해 나가고 오늘도 나의 영혼이 더 자라나는, 몸만 자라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영혼이 더욱더 자라나는, 그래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 나의 삶이 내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것이고 내가 날마다 사나 죽으나 정말 주님의 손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또 우리가 영원히 가야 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면서 오늘도 준비되는 그런 삶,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영광 받으실 것입니다.